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철진의 머니예보 시간입니다. 저는 경제 칼럼니스트 정철진이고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눠볼 이야기의 주제는 국제유가 전망과 이에 따른 투자 전략입니다. 여러분도 더 잘 알다시피 연초 들어 국제유가가 그야말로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이 WTI 서부 텍사스산 원유 기준으로 올 1월 초 배럴당 62달러에서 시작을 했었는데요. 이 다음 2월에 들어서는 50달러로 떨어졌고요. 3월 초 50달러가 깨지면서 배럴당 46, 47달러에서 움직이다가 이후 대폭락을 시작하게 되죠. 그래서 이 한때 배럴당 20달러가 깨지는 19달러 선까지 그야말로 폭락에 폭락을 거듭하다가 이후에는 또 급반등, 급락, 폭등 폭락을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장중 한때 30% 넘게 오르는가 하면요, 20% 넘게 또 폭락하기도 하고, 이제는 국제유가가 5%에서 6% 오르고 내리는 것은 그야말로 아무 일이 아닌 그 정도로 이 유가, 국제유가 이 요동을 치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지금 4월 중순 현재 조금 잠잠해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 국제유가는 WTI 기준 배럴당 다시 25달러, 26달러 선까지 올라온 그런 모습인데요. 앞으로 이 국제유가의 흐름들 굉장히 중요한 투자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체 지금까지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 국제유가가 대폭락을 했고 이후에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고 있는 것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원유 패권 다툼이었습니다. 우선 이 코로나19에 따른 경제 충격으로 국제유가는 하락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당연히 공장에 안 돌아가고 수요도 없게 되니까 국제유가는 하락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정도 코로나19 충격이었다면 아마 배럴당 62달러에서 40달러 선 정도까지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40달러에서 30달러, 20달러, 19달러까지 내려왔다는 것은 그 외에 또 하나의 중요한 요인이 있었다는 건데요. 그것은 바로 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의 원유 패권 다툼이었습니다. 이 당초에 사우디아라비아는 코로나19로 인한 이 수요 충격 때문에 러시아에게 제안을 하죠. 우리 함께 다 이 원유의 공급을 줄이자, 감산을 제안을 합니다. 양을 줄이게 되면 이제 수요 공급에서 공급이 주니까 가격을 어느 정도 올릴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사우디 감산 제안을 러시아가 거부합니다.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우리도 원유 팔아서 이 버는 돈 외에는 없으니까 이 감산할 수가 없다. 우리는 계속해서 원유 생산을 하겠다. 여기에 화가 난 사우디아라비아는 감산에서 갑자기 증산으로 이 선회를 합니다.
아니, 안 그래도 코로나19 때문에 원유 수요가 없어서 이 하락의 재료가 많은 악재 상황인데 여기에 공급까지 더 늘린다고 하니까 이때부터 국제유가는 대폭락을 거듭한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자, 그런데요, 우리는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들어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이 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가 이 둘만의 원유 패권 다툼으로 이런 형국이 나온 것일까요? 실은 속내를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 모두 또 한 세력을 견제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 미국의 셰일 오일, 셰일 가스, 셰일 산업입니다. 그 셰일 오일, 뭐 긴 이야기긴 한데 우리가 알고 있는 중동이라든가 뭐 러시아라든가 영국 북해에 있는 그런 원유 외에 퇴적암 밑에 또 하나의 어마어마한 셰일가스와 원유에 준하는 셰일 오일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고요. 그 상당한 매장량은 바로 미국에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자국에 있는 이 셰일 오일을 개발하게 될 경우 향후 100년, 혹자는 200년, 200년 이상 쓸 수 있는 셰일 오일이 묻혀 있다고 말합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이 중동 산유국과 이 산유국의 좌장인 사우디아라비아, 그 다음에 오페크 외에서 또 하나 대표 산유국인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늘 미국의 셰일 오일이 신경 쓰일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어마어마한 경쟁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기존의 사우디와 러시아는 이 미국의 셰일 오일을 죽여야만 하는데요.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가격 인하, 가격 폭락, 즉 가격을 떨어뜨리는 방법입니다. 잘 이해가 안 갈 수도 있고 조금 역설적일 수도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 셰일 오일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원유 시추와는 조금 다릅니다. 퇴적암 밑에 있기 때문에 뭐 아주 쉽게 얘기하면 두 번을 파들어가야 되는데요. 한 번 밑으로 팠다가 다시 이 퇴적암층 밑으로 두 번을 파들어가야 돼서 개발 비용이 상당합니다. 물론 그동안에 많은 개발의 발전이 있어서 이 개발 단가를 낮췄다고 하더라도요. 지금 보면 처음 셰일 오일이 시작했을 땐 배럴당 한 58달러, 그 다음이 배럴당 48달러. 지금은 정말 셰일 기술을 발달, 개발 기술 하더라도 배럴당 38달러가 비용 부담선이다. 즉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 시중에서 파는 이 중동산 원유라든가 러시아산 이 원유가 배럴당 38달러 밑이라면 굳이 이 수요자들은 미국의 셰일 오일을 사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미국의 셰일 오일은 기본으로 배럴당 38달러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배럴당 38달러가 높으면 사람들은 미국 걸 쓰게 되고요. 38달러보다 미치면 중동산 원유를 쓰게 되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뭐 지금같이 배럴당 20달러, 25달러, 30달러에는 셰일 오일은 다 죽게 됩니다. 그래서 과거 2015년, 16년에도 또 한번 이런 패턴이 있었었는데요. 당시 이 오페크, 사우디아라비아가 또 대규모 증산을 하게 되면서 그때 뭐 배럴당 20달러 수준까지 떨어졌고, 그 당시에 미국 셰일 오일은 연쇄 파산을 했었고 셰일 오일에 투자했던 헤지펀드들이 싹 다 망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또 한 번 이렇게 외향적으로는 사우디와 러시아의 패권 다툼을 통해서 국제유가가 대폭락을 하면서 미국의 셰일 오일은 완전히 폭망, 연쇄부도, 연쇄 파산하게 됐고, 이제는 셰일 투자에 대한 트라우마까지 대규모 헤지펀드에 대해서 생기게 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 다음 흐름은 어떻게 됐을까요? 미국이 가만히 있지 않겠죠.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특히 셰일 오일이 무너지고 셰일 산업이 무너질 경우에는 이 셰일 산업을 기반으로 한 관련한 오일 회사들이 무너지면서 회사채 시장이 오염된 이런 상황 때문에 지금 사우디와 러시아 다 모여가지고 이쯤에서 그만하고 감산을 하자라는 제안을 했고, 아마 계속하는 회의 동안에 어느 정도 감산을 할 가능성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국제유가의 방향성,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국제유가는 어떻게 흘러가게 될 것인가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감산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배럴당 또 38달러, 40달러가 넘게 되면 미국의 셰일이 또 막 개발이 투자가 되면서 많이 되고 중동 산유국들은 또 문제가 되면 어떡하겠습니까? 이런 패턴처럼 또 유가를 급락, 폭락시키게 되겠고, 그렇게 되면 셰일은 또 타격을 입게 되겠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앞으로의 흐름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제는 사우디가 좌장이 된 중동 오페크 산유국, 그 다음에 비오페크인 러시아든가 기타 등등의 나라, 또 하나 미국의 셰일 오일, 셰일 산업이 한 몸처럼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즉 기존의 두 개 오페크와 비오페크에서 이제는 미국의 셰일까지 한 몸처럼 움직이게 된다, 이렇게 바라보는데요. 저는 이 세 개가 결합하게 되는 순간부터 국제유가는 급등, 상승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또 의문이 있죠. 바로 이런 반론을 하실 겁니다. 다시 뭐 감산을 하고 이렇게 해서 유가가 올라서 배럴당 30달러, 40달러, 50달러 넘어서게 되면 사람들은 당연히 더 싼 석유 원유인 미국의 셰일 오일을 선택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저는 이미 2015, 16년에 한번 당했고요. 2020년 이렇게 두 번에 크게 당하면서 셰일 오일에는 굉장한 트라우마가 생겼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는 쉽게 추가 개발에 나서지 못하는 상황이 연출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가가 계속 오르지만 셰일 오일도 쉽사리 행보를 할 수가 없이 기존의 이 사우디라든가 러시아라든가 중동 산유국들과 보조를 맞출 수밖에 없는 형국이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결국 무슨 뜻이냐? 미국의 셰일 오일 매장량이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100년, 200년 쓴다고 하더라도 실은 향후 찾아오게 될 국제유가 상승, 급등에는 별다른 도움이 되지 못하는 무용지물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런 상황이 오면 실은 저는 그때부터는 인플레, 대량 인플레이션 국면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지금 억지로 막 기술 개발해서 셰일 오일 단가를, 개발 단가를 배럴당 40달러 밑으로 38달러까지 떨어뜨렸다고 하더라도 향후 찾아오는 인플레에서는 개발 비용도 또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저는 2021년, 22년 조심스럽게 국제유가는 다시 배럴당 60달러, 80달러, 나아가서 100달러 이상까지도 중장기적으로는 다시 올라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연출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세상은 뭘 것인가? 생각해 보십시오. 유가가 이렇게 오르게 되면 우리는 이제 아주 대표적인 예가 휘발유차를 버리고 전기차를 타겠죠. 즉, 새로운 석유 시대의 종말이 일어나면서 이제 새로운 대체 에너지 시대, 그리고 휘발유차의 종언과 함께 전기차의 대중화가 일어나는 그런 모멘텀도 함께 열릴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는 그럼 이런 흐름 속에서 나는 과연 어떤 투자 전략을 해야 될까? 기본적으로 이제 원유 투자는 유가와 연동되는 원유 ETF, 원유 ETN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최근에 흐름을 좀 보면 유가가 하루에 8% 올랐다가 10% 빠지고 20% 올랐다가 또 15% 빠지고 이런 변동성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관망하셔도 되고 소액으로 일단 접근하셔서 본격적인 상승 추세를 만들 때까지는 기다릴 필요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첫 번째 방법은 역시 유가의 흐름에 따르는 ETF들, ETN, 원유 ETF와 ETN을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지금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로 정유주, 화학주 같은 것에 접근을 하고 절대 올인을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 아직까지는 이 사우디아라비아, 러시아, 셰일이 한 몸처럼 움직이는 그런 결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유가는 더 빠질 수가 있고 더 오를 수가 있고 반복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정유화학주를 조금씩 조금씩 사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화학주는 석유와도 관계가 있지만 대부분이 다 2차 전지, 이 배터리를 함께 사업의 포트폴리오를 짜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향후에는 어떤 비전 같은 것도 볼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아예 중장기적인 모멘텀을 보고 2차 전지라든가 석유 외 대체 에너지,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를 포트폴리오에 담는 그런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투자 대응 전략은 크게 이렇게 요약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단기적으로 이런 변동성을 먹으려는 생각 말고 중장기적으로 바닥을 형성하게 된 다음부터는 유가의 대세 상승 국면이 나온다라는 그런 시각에서 바라봤을 때 이 유가 관련해서는 약 한 40% 정도는 원유 ETF라든가 원유 ETN, 또 40% 정도는 정유주, 화학주, 그리고 나머지 20%는 2차 전지와 신재생에너지, 즉 휘발유 시대, 원유 시대의 종언에 대응하는 새로운 태양광 기타 등등의 신재생에너지 포트폴리오를 즉 4, 4, 2로 일단은 구축하셔서 이 올 한 해와 내년 초반까지 대응하면 어떨까라는 제언을 해봅니다. 오늘은 이 국제유가 향후 전망과 이에 따른 투자 전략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유가가 이런 변동성 장세가 끝나는 것을 확인하고 본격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